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형님들 누님들 홍보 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하고요. 멤버십, 슈퍼땡스 후원 감사합니다. 2160p로 화질을 좀 변경을 해주시고요. 전체 화면으로 시청을 하시면 깔끔한 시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혹시 시간 좀 되실 때 아무 때라든지 오늘 방송 좀 평소에 그냥 한 번씩 풀 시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광고도 좀 한 번씩 시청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단타 및 문과, 단타 이거는 그냥 공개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카페 문자 수신반 있습니다. 네, 문의는 실장님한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멤버십인데요. 그러니까 커뮤니티에 이렇게 멤버십을 그날 방송 전에 이렇게 먼저 알려드려요. 그러니까 오늘 방송할 겁니다. 이렇게 올려드리고 방송을 찍습니다. 어제는 그러니까 종가 추천이 우림 PTS였죠. 근데 오늘 우림 PTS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맨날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근데 그거 그러진 않으니까 야 맨날 이렇게 찍어주나 보다, 나도 가입해야지 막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 그러니까 좋은 것들을 골라 드리는데 가끔씩 이렇게 상한가도 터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세 먼저 분석을 하고 가시죠. 어제 미장이 조금 빠졌어요. 그리고 월초인데 딱 여기까지만 뺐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빼지 않고, 이 봉이 이번 달의 마지막 저가가 됐으면, 그러니까 월봉을 그리는데 아래꼬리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쭉 양봉이 계속 나와주기를, 이제 양봉이 계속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 상승세가 멈추지 않고 계속 올라가줬으면 합니다. 네, 이거 계속 지켜주고 우상향으로, 계속 우상향으로 쭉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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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연타로 달린 것 중에서는 쎄노텍이 8%를 갔고요. 여기 22% 가고 8% 가고, 그리고 하루 만에 달린 친구는 우림 PTS입니다. 상한가를 갔고요. 차백신 연구도 하루 만에 15%, 이틀 쉬고 성도 이엔지는 19%를 갔고요. 태경 BK도 이틀 쉬고 오늘 13%를 갔습니다. 오늘 고른 친구들은요, 이건 뺄게요. 28%를 넘어갔네요. 아까 20%에서 골랐는데 벌써 28%예요. 이화전기가 1번입니다.
이화전기가 1번이고요. 야수의 심장들만 하십시오. 이거는 빠져도 이상하지 않고 날아가도 이상하지 않고, 네, 날아가도 이상하지 않고 빠져도 이상하지 않고 저기 위에까지 계속 달리기를 해도 이상하지 않고, 얘가 지금 대장조로 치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아가도 이상하지 않고 빠져도 이상하지 않고 위로 12% 그리고 27% 상한가, 그리고 아래로 13%, 위아래로 두 개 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도 괜찮고 빠져도 괜찮은 자리라서 야수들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이너스 13%를 각오하고 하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13%를 각오하고 하셔야 될 걸로, 여기 정도에서 추매해주고 탈출각을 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종목이고요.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하십시오. 중간에 나우아이비가 떠서 이거 좀 확인하고요. 이것도 괜찮네요. 이게 지금 장 끝나갈 때쯤에 떴던 거라 조금 빠져서 끝날 수도 있는데, 얘도 달리기를 조금 더 해도 괜찮겠네요. 저기 위에 한 12,500원 정도, 이 중간 정도짜리까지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위에 자리까지 한 11% VI 한 번은 더 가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빠지면 10,000원까지 빠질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위에 아랫자리, 아래로 10%, 위로 12% 두 자리가 있고요. 처음에 접근을 하고 이 중간 자리에서 이제 약 익절 탈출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걸로 보입니다. 해성 TPC고요. 해성 TPC도 이제 한 번 더 달리기를 해야겠죠. 얘가 간다고 하고 안 가고, 간다고 하고 안 가고, 간다고 하고 안 가고, 이제 간다고 하고 있어요. 거래량도 더 터뜨렸습니다. 이제는 달리기를 더 해야 되지 않을 때, 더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거래량도 700만 주가 터졌고요. 여기 윗자리 1600원까지는 달리기를 해줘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자리까지. 오리엔트 전공이고요. 여기 오리엔트 전공. 얘는 13%막 이렇게 올리더니 20% 올렸네요. 13%까지 봤는데 20% 올렸네요. 얘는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냥 빠꾸 없이 정치 테마주에 연결되어 있는 건데 사람을 무진장 힘들게 했어요. 이게 거의 뭐 81%를 뺐고 여기서부터만 해도 78%를 빼서 이게 엄청 힘들게 한 종목인데 많이 빠진 만큼 많이 올라도 되는 자리에 위치해 있죠. 10%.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얘는 빠지면 추매 자리가 1935원입니다. 1935원. 여기서 추매하고 돌파할 때 날아가기. 그때 익절하고 도망가는 겁니다. 홈캐스트고요. 이게 이분이랑 이분이랑 나중에 5년 후에 또 대권을 치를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 될 것 같아요. 홈캐스트고요. 이제는 이제 많이 빠져서 뭐 보궐선거에도 당선이 됐고 시장에도 당선이 되셨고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물론 이제 재료 소멸이 아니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빠진 게 많아요. 빠진 게 너무 많아. 오른 것도 이제 있겠지만 빠진 게 많아요. 이렇게 해먹은 것도 막 있겠지만 빠진 게 많아서 이 빠진 게 너무 많아요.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더 올라가도 괜찮은데 얘는 잠깐만요. 여기 위에 4,500원, 4,500원, 여기 8%, 8% 여기 꼬리 살짝 있는 거 있죠. 여기 꼬리 살짝 있는 요 자리 4,525원, 그러니까 4,500원까지가 딱 적당할 걸로 보입니다. 홈캐스트. 예추매 자리는 여기 바닥입니다. 이거는 빠지면 그냥 냈다 밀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를 해서 접근을 하시고요. 3,400원이 추매 자리입니다. 여기는 절대로 깨지면 안 되는 자리예요. 이거 깨지면 여기 밑으로 쭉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로 오면 안 되는 자리가 되는 거겠죠. 추매를 해도 여기서 이제 지겹게 하고 쭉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한서예스24 홀딩스고요. 아, 나 그 책 광고 했어요? 잠깐만, 책 광고 했나? 아, 잠깐만요. 이건 했나 안 했나? 제가 책을 썼어요. 책 목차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책에 이런 내용이 좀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목차를 보시고 이런 내용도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알기 쉽게 조금만 공부하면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서예스24 홀딩스고요. 얘는 여기 위에까지 이거 다 찾으러 가야겠죠. 15%. 얘는 빠질 구간도 얼마 없습니다. 여기 구간, 요 두 구간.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점프, 여기까지 많이 빠지면 여기까지 하다가 점프, 바로 달리기 하면 쭉 있고, 네, 한서예스24 홀딩스고요. 이거는 그냥 이제 거래량 세웠으니까 살살 긁어만 놔도 달리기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걸로 보입니다. 성도 ENG고요. 얘는 지금 과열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만 찾으러 가도 8%, 이건 조금 이제 심장 세신 분들만 하십시오. 저기 위에 오늘 상한가 자리까지 8,300원 정도까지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8,300원 정도까지 자리가 있어요. 16% 이상 더 가도 괜찮습니다. 한창이고요. 한창도 여기서 끝난 것 같지가 않아요. 만약에 끝난 거였으면 밑으로 쭉 뺐을 텐데 끝나지 않았습니다. 계속 세워놓고 옆으로 기고 있는데 한 방 더, 여기 위에까지 한 방 더 19% 정도 달리게 해줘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태경 BK고요. 요날 골랐는데 이틀 쉬고 갔네요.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7% 찾으러 가도 아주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타이어 왜 이렇게 길어? 한국타이어라고만 할게요. 한국타이어고요. 한국타이어는 이제 여름이 다가와서 이제 타이어도 좀 바꿔야겠죠. 41,000원. 여기 41,000원까지 달리기 하면 될 것 같아요. 8% 삼익 THK고요. 얘는 뭐 무난하다. 그냥 무난하네요. 뭐 빠질 것 같지도 않고 빠져봐야 얼마 되지 않고 이제 오늘 10%짜리까지는 달리기를 해도 될 걸로 보입니다. 오늘 10%짜리까지 여기. 그러면 16,500원, 16,500원까지는 달리기를 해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4% 5%는 무난할 걸로. 이제 이 4% 5%를 넘어가면 이제 그 다음 18%짜리까지 달리기를 하는 겁니다. 비츠로테크고요. 비츠로테크는 예쁘게 모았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게 모았죠. 흔들흔들 흔들흔들 지겹게 지겹게 흔들흔들 지겹게 지겹게 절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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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절망. 지겹게 10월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월을 괴롭혔습니다. 이제는 좀 가도 되지 않냐? 이제는 좀 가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까지? 11,700원까지. 15%. 그래도 VI 전에 꼭 파십시오. 서연이화고요. 서연이화도 재미없게 쭉쭉 올리고 있습니다. 서연탑메탈, 서연이화 뭐 이런 친구들, 제일테크노스 이런 친구들 다 같이 달리기를 해도 괜찮은 자리에 위치해 있고, 뺀 게 많아요. 그러니까 빠진 게 많아. 정치 테마주에 있었던 거라 빠진 게 많고, 그래서 올라가도 더 괜찮습니다. 한 방 더 달리기 해도 괜찮고요. 장이 안 좋을 때에는 품절주가 좋죠. 야, 이거 왜 또 달리기 하냐. 13% 막 10% 내비두지. 내일 가지. 왜 지금 가냐. 아쉽게. 저렇게 이렇게 녹화하다가 보면 이제 이런 게 아쉬워요. 갑자기 막 달리면. 금양이고요. 금양도 품절주 중에서는 달리기 하는 대장주에 속하죠. 5,350원, 5,400원, 5,350원. 여기 자기들이 돈을 써서 올린 구간 뭐 이런 정도 자리까지 달리기를 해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9%에서 11%. 금양은 품절주라 움직임이 격해요. 그러니까 걸어놓고 팔지 않으면 못 팝니다. 그냥 이렇게 재미없게 가만히 일본 가만히 점점점점 있다가 짱 싸요. 그러니까 금양은 꼭 걸어서 파시기를 추천합니다. 덴티움이고요. 덴티움도 이 81,500원 요 자리를 넘어가야겠죠. 2% 때문에 이렇게 하지는 않을 거고, 저기 막 수많은 여기 매물대가 있는 요 자리를 힘차게 먹고 날아가주기를 기대합니다. 얘는 요 자리를 힘차게 먹으면 그냥 빠꾸 없이 달리기 하는 거예요. 그냥 92,400원 뭐 이거 넘어가면 이제 10만원대를 향해서 돌파를 하려고 하겠죠. 덴티움은 그렇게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너무 지지부진한데, 여기 매물대가 요 자리에 많아요. 여기 차트 돌려보면 요 자리에 이렇게 물려있는 사람들, 여기서 산 사람들, 오를 줄 알고 더 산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여기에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2%는 그냥 무난할 것 같고, 근데 2%만 하려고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더 올려야지. 계속 계속 올리든지 이렇게 할 걸로 보입니다. 티움바이오고요. 티움바이오도 이제 윗꼬리가 좀 길은 편인데 춤의 자리가 짧아요. 여기 몸통의 절반 부분 여기 16,500원, 150원 정도 여기서 이렇게 기다가 기다가 다시 쏠 걸로 보입니다. 이게 보통 이제 과거의 패턴들을 보면 과거의 패턴들 꼬리를 쏘고 빠진 이런 부분들 보면 이제 여기도 이제 긴 꼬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긴 꼬리로 이렇게 했다고 생각을 하면 이 부분이 없다고 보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렇게 또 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얘도 여기서 기다가 아니면 좀 뺐다가 다시 올려서 기다가 다시 빵 쏠 걸로 보입니다. 티움바이오 같은 거는 스윙주로 아주 적절하죠. 파미셀 몸통을 안 남겨놨네요. 이거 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 이것도 몸통을 안 남겨놨네. 아, 뺄게요. S에너지고요. 몸통이 있어야 돼. 그래도 본진이 좀 남아 있어야 쏠맛이 나지. 몸통이었으면 남아있는 게 없으면 좀 달리기가 그렇죠. 이거는 뭐 그냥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놓지? 저가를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해놓을까? 신기하다. 이렇게 저가를 탁 맞추면서 가기도 힘들 텐데 저가를 탁 맞추면서 살살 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한 방 쏘는 거죠. 그리고 이 고가 대비 고가선을 이어보면 여기 봉 한 개, 봉 한 개, 두 개째 이탈, 세 번째 빵. 딱 봐도 눈에 보이는 패턴 아니겠습니까? 네, 이렇게 달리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자꾸 다른 게 뭐가 뜨는데 잠깐만요. 이건 뭔데? 아, 이것도 이쁘네. 이것도 추가할게요. 잠깐만요. 검색기를 돌리는 와중에 있어요. 보면 이제 검색기를 계속 돌리고 있습니다. 저장해 놓은 거는 이제 지우고 새로운 거 뜨면 이제 계속 끝까지 어떻게든 좋은 거 소개하려고 계속 보고 있어요. 아센디오도 예쁘네요. 끝까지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도망가신 분들은 모르겠지. 한 6% 정도, 6% 정도는 달리기를 해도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누님들 화질 변경도 좀 해주시고요. 혹시나 설거지 하실 때 한번 틀어놓고 광고도 한 번씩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하실 때에도 틀어놓고 방송 한번 들어줘야겠다. 그래 광고비 한 100원이라도 20원이라도 한번 줘봐야겠다 하면서 한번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소에도 좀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